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삼십구 쪽에 있습니다. 저 여러분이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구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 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고. 함께 보겠습니다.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예레미야 이 선지서는 선지서 여러 선지서 중에서 가장 그 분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이 오십이 장이 마지막 장입니다. 그런데 이 오십이 장 시작되는 바로 앞에 보면 예레미야 오십일 장 맨 마지막에는 육십사 절 끝에 보게 되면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이 오십일 장까지 마쳐졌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장부터는 역사적 부록이라고 흔히들 학자들이 말을 하는데 누군가가 이 한 장을 덧붙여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 나와 있는 내용과 거의 흡사합니다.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사소한 차이는 있지만 열왕기서에 기록된 내용과 지금 이 예레미야 오십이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아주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추측하기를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예레미야의 동역자이자 또 서기 역할을 감당했던 바룩, 아마 그 바룩이 이 마지막 부분을 첨가해서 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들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일 절 말씀부터 시작되는 이 내용을 보게 되면 그래서 이 바벨론의 심판까지 예언한 이후에 또 역사적으로 시간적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이 남유다가 멸망할 때 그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그의 어머니는 예레미야의 딸이다 나오는데 이 예레미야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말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사람 동명이인을 말하는 겁니다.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스무 번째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그 앞에 보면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삼 개월 동안, 그 위에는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또한 다스리고 있었는데 이 여호야김이 다스릴 때에 바벨론에서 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포위된 상태에서 여호야김이 죽고 맙니다. 그래서 여호야긴이 세워졌는데 삼 개월 만에 또한 잡혀갑니다. 아, 잡혀갑니다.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아마도 이 바벨론에서 많은 군대를 동원해서 둘러싸고 있을 때에 남유다의 고관들이, 신하들이 바벨론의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여호야김을 죽인 것이 아닌가, 암살한 것이 아닌가, 이런 추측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행하게도 그렇게 정확히 알지를 못하지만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죽은 이후에 여호야긴을 이어서 그의 삼촌인 시드기야가 왕위에 등극했습니다. 그 왕위에 등극했는데 그때 나이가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닙니다. 스물한 살이니까. 스물한 살에 왕위에 등극하여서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하여 애굽, 남쪽에는 애굽에게 손을 벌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하다 결국 예레미야가 왕이시여 바벨론에게 항복하십시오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듣지 않고 끝내 오늘 최후를 맞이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이 시드기야 왕에 대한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 절 보면 그가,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시드기야가 십일 년 동안 또한 다스렸는데 그 기간 동안 한마디로 말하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라는 겁니다. 나름대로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시드기야 입장에서는. 그래도 나는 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나름대로 애쓰고 그리고 나라의 그러한 안전을 위하여 여러 가지로 노력을 했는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그래서 이 세상이 바라보는 그러한 평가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러한 시각과 평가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드기야가 악한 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그 결과가 뭐냐면 삼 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기에 결국 하나님께서 진노를 그들 가운데 쏟아냅니다. 왕이 잘못했는데 그 왕만이 아니라 그 백성들, 예루살렘과 유다에 속해 있는 모든 그런 백성들도 하나님의 진노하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행했는데 왕만이 아니라 그 나라에 있는 백성들도 동일하게 하나님께 범죄하는 악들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래 기다려주시고 또 참아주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신 대로 진노하시며 심판을 내리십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데 마지막 때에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일곱 두루마리와 일곱 나팔과 일곱 접시의 그런 심판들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행하실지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래 참아주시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기회를 주시지만 끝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면에서는 가차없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심판을 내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가 망한 이유가 뭐냐? 원인이 뭐냐? 첫 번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겁니다. 남유다가 망한 것은 나라의 힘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주변의 정세 때문이 아닙니다. 강대국의 침략 때문에 나라가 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 하나님 앞에 그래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갔던 그 히스기야 왕을 보게 되면 그 당시에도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 그 제국이 침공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라는 그냥 풍전등화의 상황에 놓여 있는데 이 히스기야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객관적인 전력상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강대국과 약소한 이 남유다는, 히스기야가 다스린 남유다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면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또 도우심을 간구하고 또 간절하게 살려달라고, 우리 민족을 살려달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앗수르를 물리치십니다. 싸움하지 않고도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성경 안에서 참 많이 등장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도 그랬고요. 이 애굽의 그러한 강대한 군대, 그 대제국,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가능했던 것이고, 광야에서 사십 년의 세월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가나안 지역에 들어가서 전쟁을 벌일 때도 우리는 그냥 어, 사람도 많고 뭐 무기도 좋아서 이겼을 것이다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도 갖고 있었고 철기 문화도 갖고 있었고 무기 면에서도 앞서고 있었고 여러 가지 면에서 이스라엘이 그렇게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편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시드기야와 남유다가 망한 것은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국제 정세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결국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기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또 하나 이유를 본다 그러면, 인간적인 눈으로 본다 그러면 또 하나가 뭐냐면 삼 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이것이 눈에 보이는 모습입니다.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이 세웠거든요. 허수아비 왕으로 어, 이 시드기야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이 세웠는데 그 느부갓네살을 배반한 겁니다. 이것이 그들의 멸망을 가속화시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시드기야 구 년 때, 다스리던 구 년 때 십일 년까지, 햇수로는 이 년인데 만으로 하면 일 년 육 개월, 십팔 개월 동안 예루살렘 성을 쭉 둘러싸게 합니다. 예루살렘 성은 어떤 면에서는 요새입니다. 그래서 그냥 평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공략하기가 어렵게 산 위에 이렇게 동네가 있습니다. 도시가 있습니다. 애초에 거기에 사람들이 침략하기가 좀 어렵게 산 위에 이렇게 성읍을 쌓아놨는데, 그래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버티게 됩니다. 그러다 그 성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었냐면 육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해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포위는 되어 있고 더 이상 교류가 안 되고 먹을 것이 떨어진 상태. 그러니까 이 군사들도 결국 도망을 치게 되고, 시드기야도 군사들이 도망을 치니까 더 이상 예루살렘을 방어할 수 없어서 여리고 쪽으로 도망을 치다가 결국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때 이 시드기야가 아주 끔찍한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 끔찍한 그러한 말로 최후를 겪게 되는데, 그것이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참 이 부모가 자식을 앞세워서 어, 자녀가 죽을 때에 아, 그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어, 중국의 그러한 고사성어 중에 보게 되면, 그 고사 중에 보게 되면 외아들이 죽은 것 때문에 너무 슬퍼한 아버지가 너무 많이 울어서 눈이 안 보이게 되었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님을 먼저 떠나보내는 것과 자녀를 먼저 떠나보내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라고 어, 저도 듣고 있습니다. 간혹 이 자녀를 먼저 떠나보낸 성도님들을 뵐 때가 있는데 그 마음에 있는 것은, 그 고통은 굉장히 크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가 자기 눈 앞에서 자기의 자녀들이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차마 이게 상상도 잘 안 되고 어, 시드기야가 눈 뜨고 있을 때에 본 마지막 장면이 자신의 아들들이 죽임당하는 모습이었고 그 이후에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동안 영적인 그러한 맹인으로서 앞을 바라보지 못하던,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던 시드기야였는데 이, 이제는 육적인 눈도 두 눈이 뽑혀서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러한 마지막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놋사슬에 그를 결박하여서 이 유다에서 바벨론까지 굉장히 먼 거리인데 왕이었던 이 시드기야가 사슬에 묶여서 거기까지 끌려가게 되고 마지막 죽는 날까지 옥에 갇히는, 그래서 이 유다의 마지막 왕의 이 비참한 이 말로 마지막 모습을 보게 되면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시드기야가 이와 같은 일을 겪은 것은 이미 예레미야를 통하여 왕이시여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항복하십시오 바벨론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성읍도 이 성전도 이 백성도 하나님께서 그대로 유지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간곡하게 반복해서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영적인 눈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바디매오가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예수님이시다라는 말을 듣자마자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너가 내가 네게 무엇을 하게 주기 원하느냐 할 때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영안이 열려서 이렇게 간구했고 그러한 구원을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도 늘 영적인 눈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늘 말씀 가운데 서 있어야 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해야 되고 예배 드릴 때마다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눈이, 눈이 열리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삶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짧게 나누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아마도 바룩이 쓴 것 같은데 오십이 장을 왜 붙여놨느냐라는 겁니다. 오십일 장으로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이걸로 끝내면 되는데 왜 오십이 장을 붙여놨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분명합니다. 예레미야는 오랜 세월 동안 예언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바빌론에 항복하라. 바빌론에 항복하지 않으면 나라가 무너질 것이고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의 예언이 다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가 했던 예언이 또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칠십 년이 지나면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새 언약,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오십이 장의 이 말씀은 이 예레미야가 했던 예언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태에서 이 말씀을 접하면서 아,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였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참으로 전하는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이 말씀대로 의한다 그러면 우리도 칠십 년이 지나면 회복되어서 돌아가겠구나. 우리에게 메시아가 오시겠구나. 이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 예레미야 오십이 장이 붙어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바벨론의 심판으로 포로 잡혀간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끝끝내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셔서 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이 그렇습니다. 마지막 초대교회 때 로마의 황제에 의해서 많은 핍박을 당할 때 이것이 끝이 아니다. 우리들의 마지막은 찬란한 하나님 나라, 그 영광의 그런 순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를 비롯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 낙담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영적인 눈을 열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주시는 소망의 말씀을 붙잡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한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살아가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드기야의 최후의 모습, 참으로 비참한 그의 말로를 보면서 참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 가운데 공의를 행하신다는 것을 보면서 또한 주님 안에서 또한 위안을 얻고 다시 한번 더 소망을 품게 됩니다. 하나님, 이 예레미야 오십이 장에 기록된 그 목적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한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그런 확신 속에, 믿음 속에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